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아, 지금 급 사탐 가고 있어요. 그 엄청난 곳이 있다 그래서 제보가 들어와서 지금 부랴부랴 가는 중입니다. 지금 시간 새벽 5시입니다. 가서 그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을 좀 하고 그러고 오려고 가는 중이에요. 거기가 한 번 가면 한 돈, 두 돈 막 이렇게 하루에 할 수 있는 곳이래요. 미세는 없고 알금, 너겟 뭐 요런 것만 존재한다고 합니다. 뭐 물론 미세가 아예 없진 않겠죠. 하지만 미세보다 알금과 너겟이 더 많다고 해요. 그래서 확인차 부랴부랴 지금 가고 있으니까요. 한번 봅시다! 진짜면 완전 좋겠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다시 뵐게요.
되게 간. <laughs>
초채.
콜라.
지금 여기 도착했어요. <laughs> 여기 초대박 그 장소라 그래서 부랴부랴 아침 5시에 출발해서 왔습니다.
어우야. 아침에 하신 분들은 벌써 1g 넘게 하고 있어요.
아, 아침에 여기 지금 1시간 먼저 와서 하신 분이 벌써 1g 했대요. 그래갖고 저기 지금 이제 퍼펙트 골드님은 지금 애가 달았어요. <laughs> 빨리 들어가시려고 엄청 지금 막 급하셔. 자, 여기서 해보고 <clears throat> 우리 사금헌터스 카페에서 뵙시다.
빨리 찾아.
자, 지금 시작한 지 5분도 안 되는데 지금 퍼펙트 골드님 뭐 하나 찾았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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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봐봐.
어디? 우와, 나왔어.
아하. 그쵸?
Oh my god.
어허.
아씨, 나도 빨리 분발해야겠다. 갑니다. 신났어. 자, 지금 여기서 탐사경 이용한 sniping을 하려고 했는데, 아, 토사가 은근 많아서 그냥 드레지로 빨아버렸어요.
토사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한 3분인가? 5분밖에 안 빨았거든요. 돌아나.
오, 알 봐봐봐.
오, 근데 이게 뭐야? 오, 또 큰 거 나왔네? 이거 아까 거 아니에요? 안, 맞죠?
아까 거 맞아, 아까 거.
아까 거죠?
아까 거 같이 보탠 거 이만큼 나왔다, 이거 미세하고 다. 그치.
저 큰 거 하나 빼고 요번에 빠른 거예요. 그래 나오네. 돌 하나 뒤쳤는데.
그치. 그 속에서 이 정도라면 앞으로 돌을 많이 제껴야 되지.
그러게요.
자, 기대해보고 누구미도 1g 기대해보면서 스타트.
이거 잠깐 했어 이거.
아, 이럴 수가.
이것이 그지? 이거 뭐 이게 전형적인 금이야, 그지?
대박입니다. 오, 이거 한 0, 0.2?
이런 거 많이 나올 텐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3?
여기 있어요. 요걸 다시 보여.
한 0.23 나갈 것 같아요.
여기는
이거요?
예.
0.5 넘을걸요?
여기 아까 하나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거 돌이 웬 돌을 왜 해놨어 여기다가?
아,
이거 0.5 넘어요.
이건 넘지.
아, 안돼 안돼.
우리 빨리 분발하자.
자, 누구미도 하나 해야지. 자, 갑시다. 자, 저도 죽기 살기로 해서 고추씨보다 좀 작은 것 같기도 하고 하나 봤습니다. 그래도 하나 봤어요. 자, 어디 어디? 어디? 요거 보이죠? 요거 맞아. 요거. 자, 요거 보이죠? 그래도 하나 이제 스타트 했습니다. 있다는 건 확인했으니까 좀 더 열심히. 자, 주말배관국님 나왔습니다. 자, 어디지? 여기 어디? 요거 보이죠? 빠세요, 빠세요. 스포이드 쏙 오치.
근데 이거 한번 저렇게 보이려면 돌 찍으면서 그냥 sniping하면 계속 보인다니까.
예. 그게 이게 이 밑에만 보고 그 위에는 못 봤어. 와.
위에도 보고 옆에도 보고 다 봐야 돼. 옆에도 보고.
자, 하나 했습니다. 여기서 안 보일래나? 예. 안으로 들어가서 봅시다.
sniping이 무조건 계속.
여기 좀 크죠, 요번엔? 엽상. 근데 아주 넓적해요. 그래도 그게 어디야. 하나 건졌습니다. 자, 이게 오늘 제보를 받고 평창을 갔다 왔습니다. 근데 엄청 막 몇 그램씩 한다 그래서 갔다 왔는데 뭐 아닌 것 같아요. 이거였어요, 이거. 왜 아닌 것 같냐면 뭐 제가 못 캔 것도 아니고요. 다 못 캤어요, 거기 있는 사람들. 왜냐면 특징이 있었어. 어디 가나 지역마다 특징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는 미세가 거의 안 나와요. 그냥 이렇게 좀 이게 그냥 굵직굵직한 거, 둥글둥글한 거 막 이런 거 있죠. 거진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건데 거길 보니까 sniping을 해야 되는 곳이에요. 다른 건 뭐 안 되고요. 그 sniping 중에서도 슈트 sniping, 탐사경으로는 택도 없고요. 슈트 sniping 중에서도 납차고 들어가야 되는 되게 깊은 곳, 그런 곳은 좀 대박이 많이 나 있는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잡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거기는 고수들이 하면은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 무게 한번 재볼게요. 자, 몇 그램 정도 나올까? 슉! 0.61. 예상이 딱 맞았어요. 0.6 예상했었는데요. 거기서 사람 거기 계신 분들한테 다 0.6 정도 될 것 같다 그랬는데 딱 맞네요. 엽상이나 이렇게 동글동글한 게 있어줘서 알금들이 있어가지고 무게가 좀 나가나 봐요. 양은 적은데 어쨌든 요거 했습니다.